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혹시 포트나이트 해본 친구들 있니? 지난번에 로블록스 도어즈를 포트나이트가 베꼈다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이번엔 로블록스가 포트나이트에게 완전히 졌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한국에선 배틀그라운드에 밀려 인기가 별로 없지만 외국에선 정말 인기가 많은 포트나이트. 저연령층 유저가 많다는 특성 때문에 로블록스와 함께 초딩게임 취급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무려 천백육십일만 육천삼백칠십사 명이 동시에 접속하는 플레이어 최고 기록을 찍었다고 해. 이와 함께 구글 검색량도 항상 로블록스에 졌었는데 이번에 로블록스를 뛰어넘었다고 해. 완전히 로블록스가 포트나이트에 밀린 거지. 포트나이트는 유저 제작 모드를 추가하면서 로블록스와 같이 플랫폼 형식을 갖추게 되었는데 다양한 커뮤니티 이벤트와 함께 이번에 레고와 콜라보를 하며 관심도가 높아졌어. 반대로 로블록스는 원래 있던 이벤트도 줄이고 있고 사람들이 관심 없는 대기업 콜라보만 하고 있지. 포트나이트는 꾸준히 유저 의견을 받아들여서 변화했지만 로블록스는 유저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사람들이 별로 원하지 않는 알트로 아바타나 직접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광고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야. 이렇게 가다간 일시적으로 지는 게 아니라 포트나이트에게 완전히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로블록스가 이번 기회에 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